손태진, 첫 전국 투어로 음악 여정 시작. 그가 선택한 셋리스트의 비밀은 무엇일까? 손태진, 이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최근 발표한 첫 정규 앨범 샤인을 통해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을 넘어서 크로스오버와 대중가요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음악적 범위를 확장하며 새로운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의 첫 전국 투어를 통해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꿈꾸고 있다. 더 쇼케이스라는 타이틀 아래 진행될 이 전국 투어는 손태진이 대중 앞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감성을 어떻게 펼쳐나갈지에 대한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이 글에서는 그가 선택한 setlist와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를 분석해보고 그의 음악 여정과 팬들과의 연결을 살펴보겠다. 일. 손태진의 첫 정규 앨범 샤인, 음악적 비전의 시작. 손태진이 발표한 샤인은 그가 음악적 여정에서 쌓아온 경험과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방향성을 확립하는 중요한 작품이다. 이 앨범은 손태진이 단순히 가수가 아닌 아티스트로서 어떤 예술적 비전을 갖고 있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이다. 샤인은 트로트의 감성을 기반으로 하되 다양한 음악적 장르를 실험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담았다. 특히 트리플 타이틀곡인 가면, 꽃, 널 부르리는 각각 다른 감성과 메시지를 통해 손태진의 복합적인 예술적 면모를 보여준다. 가면은 예술적 고뇌와 자아탐구의 과정을 담은 곡으로 손태진이 무대 위에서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 고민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다. 꽃은 그의 따뜻한 감성과 섬세한 감정선을 잘 표현한 곡으로 팬들에게 다정한 마음을 전한다. 마지막으로 널 부르리는 팬들과의 소통을 원하는 손태진의 진심을 담은 곡으로 단순히 노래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를 강조한다. 이 세 곡은 각각 다른 색을 지니지만 손태진의 음악적 정체성과 예술적 성향을 그대로 담고 있다. 이. 전국 투어 더 쇼케이스 첫 번째 무대에서 펼쳐질 이야기. 손태진의 첫 전국 투어 더 쇼케이스는 그가 솔로 아티스트로서 대중 앞에 서는 첫 번째 중요한 여정이다. 서울을 시작으로 대전, 대구, 울산, 부산을 거쳐 펼쳐지는 이번 투어는 그의 음악적 여정의 시작점을 의미하며 그가 선택한 setlist는 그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경험을 고스란히 담아낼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이번 투어의 제목인 더 쇼케이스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손태진이 자신을 완전히 드러내는 자리로 그가 어떤 음악을 만들고 어떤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려는 의미가 담겨 있다. 쇼케이스라는 말은 단순히 무대에서 공연하는 것 이상의 깊이를 지닌다. 손태진은 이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고 팬들과의 감정적 교감을 이루고자 한다.
그의 팬들은 이번 공연을 통해 손태진이 펼칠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경험하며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감정을 직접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삼. 손태진의 setlist 트리플 타이틀곡으로 엮은 음악적 세계. 이번 전국 투어에서 손태진이 선택한 setlist는 그가 음악적 여정에서 보여온 다양한 색을 모두 담고 있다. 특히 첫 정규 앨범 샤인의 트리플 타이틀곡인 가면, 꽃, 널 부르리는 공연의 핵심을 이룬다. 이 세 곡은 각기 다른 감성과 메시지를 품고 있으며 손태진이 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다양한 면모를 드러낸다. 가면, 이 곡은 손태진의 예술적 고뇌와 자아탐구를 반영한 곡으로 무대 위에서 그의 진지한 내면을 드러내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가면 근 그가 예술가로서 겪어온 고통과 고민을 대중에게 고백하는 듯한 느낌을 주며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진솔한 모습을 잘 보여준다. 꽃, 이 곡은 손태진이 가진 따뜻한 감성과 섬세한 감정선을 드러낸다. 부드러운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가 특징인 꽃은 손태진의 인간적인 매력을 전달하며 팬들과의 감성적 연결을 더욱 강하게 만든다. 팬들은 이 곡을 통해 손태진이 가진 다정함과 따뜻한 면모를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널 부르리, 팬들과의 소통을 원하는 손태진의 진심이 담긴 곡으로 팬들에게 직접적으로 말을 걸며 소통하는 느낌을 준다. 널 부르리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강조하는 곡이다. 손태진은 이 곡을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단단히 다지고 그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사. 손태진의 크로스오버와 대중가요의 융합 장르의 경계를 허물다. 손태진은 트로트와 크로스오버 장르의 경계를 허물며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요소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크로스오버와 대중가요의 혁신적인 요소들을 접목시켜 새로운 형태의 음악을 선보인다. 그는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넘어 클래식, 재즈, 팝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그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번 전국 투어에서는 손태진이 보여줄 크로스오버 무대가 특히 주목된다. 크로스오버는 서로 다른 장르를 결합하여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주는 방식이다. 손태진은 크로스오버를 통해 대중과의 감정적 교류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고 그만의 독창적인 음악적 언어를 전달하려 한다. 이번 투어에서 팬들은 손태진이 선보일 크로스오버와 트로트의 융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지켜보며 그가 그려가는 음악적 세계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오. 손태진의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 공연 이상의 의미. 손태진은 이번 투어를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자 한다.
그는 팬들에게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음악적 여정과 감정을 함께 나누려 한다. 손태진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투어 해외 영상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그와 함께 음악적 여정을 공유하고자 하는 진심을 전했다. 이처럼 그는 팬들과의 교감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며 이번 투어를 통해 그들이 그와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 팬들은 손태진이 이번 공연을 통해 자신이 쌓아온 음악적 여정과 감정을 더욱 깊이 있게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손태진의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자리가 아니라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감정을 팬들과 함께 나누는 장이 될 것이다. 팬들은 손태진이 펼치는 무대에서 감동과 전율을 느끼며 그가 전하고자 하는 진심을 고스란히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다. 결론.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 새로운 전환점을 맞다. 손태진의 첫 전국 투어 더 쇼케이스는 그가 음악적 여정을 더욱 확장하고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이루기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다. 그는 이번 투어를 통해 자신이 추구하는 음악적 색깔을 더욱 선명하게 보여주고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강화할 것이다. 또한 이번 투어에서 펼쳐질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감동적인 공연은 손태진의 음악적 세계를 더욱 확고히 하고 팬들에게 평생 기억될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것이다. 손태진의 첫 전국 투어는 그가 음악을 통해 대중과 나누고자 하는 진심을 고스란히 담아낼 무대가 될 것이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특별한 여정은 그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며 또 하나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